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노예의 신분에서 풀려난 것처럼 편안하고 자유롭다라는 주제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이 주제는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신 깊은 진리를 온전히 이해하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부처님은 우리의 내면의 얽매인 다섯 가지 덮개를 제거함으로써 경험할 수 있는 진정한 자유와 평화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수행자는 이 덮개들을 버릴 때 마치 오랜 질병에서 회복하거나 감옥에서 자유를 얻은 듯한 해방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마음속에 깊은 평안과 충만함을 느끼게 되며 이러한 내면의 변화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부처님께서 아사세 왕에게 전하신 가르침을 통해 우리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이해하고 그로 인해 얻어지는 참된 행복과 편안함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 각자가 내면의 덮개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우리 모두의 삶에 깊은 깨달음과 자유를 가져다 주기를 기원하며 오늘도 그 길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노예의 신분에서 풀려난 것처럼 편안하고 자유롭다. 이 뜻을 함께 느껴볼까요? 옛날 인도에 대도시를 떠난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내면의 평화를 찾기 위해 깊은 수행을 하고 있었지만 다섯 가지 덮개로 알려진 내면의 장애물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 덮개들은 그에게 지속적인 고통과 방해를 주었고 수행자는 매일매일 이를 극복하려고 애썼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처님께 도움을 청하기 위해 긴 여정을 떠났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따뜻하게 맞이하시며 수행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행자여, 너의 고통을 이해하노라. 네가 겪는 이 다섯 가지 덮개는 마치 강철로 만든 속박과도 같다. 하지만 이제 그 속박에서 벗어날 방법을 알려주겠다. 부처님은 수행자에게 다섯 가지 덮개의 본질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덮개를 버리고 그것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을 때 그는 마치 오래된 질병에서 회복된 듯한 기쁨과 자유를 경험할 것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받아들이고 그의 내면에서 모든 덮개를 버리는 과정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점차적으로 그의 마음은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졌습니다. 마치 오랜 감옥에서 풀려난 듯한 기쁨과 평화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의 수행이 깊어지면서 그는 다섯 가지 덮개를 완전히 버리게 되었고 내면의 평화와 자유를 온전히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의 마음 속에서 그 어떤 속박도 찾을 수 없었고 그가 느끼는 평온함과 기쁨은 이전에 상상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부처님께 돌아온 그는 감사의 마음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승님, 정말로 제 마음이 해방된 것 같습니다. 제가 겪었던 고통과 장애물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하게 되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시며 답하셨습니다. 네가 경험한 이 자유와 평화는 너의 내면의 덮개에서 벗어난 결과이다. 이제 너는 참된 행복을 알고 있으며 이 깨달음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도 그 길을 안내할 수 있을 것이다. 옛날 인도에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깊은 수행에 매진했지만 내면의 장애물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 장애물들은 다섯 가지 덮개라고 불리는 내면의 고통스러운 조건들이었습니다. 다섯 가지 덮개는 다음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탐욕, 물질적 욕망과 집착, 성냄, 분노와 적대감, 무지, 무지와 잘못된 이해, 교만, 자만심과 우월감, 의심, 신뢰 부족과 확신 결여. 수행자는 이 다섯 가지 덮개로 인해 마음의 평화를 찾지 못하고 지속적인 고통과 방해를 경험했습니다. 매일매일 그는 이 장애물들을 극복하려고 애썼지만 그 결과는 미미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처님께 도움을 청하기 위해 긴 여정을 떠났습니다. 부처님은 그의 고통을 이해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행자여, 네가 겪는 내면의 고통은 이 다섯 가지 덮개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 덮개들은 마치 어두운 구름처럼 내 마음을 가리고 참된 평화와 자유를 가로막는다. 이 구름을 제거하면 너는 마치 구름이 걷히고 푸른 하늘을 맞이한 것처럼 깊은 평화를 경험할 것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은 수행자는 다섯 가지 덮개를 제거하기 위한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매우 힘들었지만 점차적으로 그는 자신의 탐욕과 분노, 무지, 교만, 의심을 하나씩 제거해 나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많은 고통과 내면의 싸움을 경험했지만 결국 이 덮개들을 완전히 버릴 수 있었습니다. 이제 그는 마치 오랜 질병에서 회복된 듯한 편안함과 자유로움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전보다 훨씬 가벼워졌고 내면의 평화와 기쁨을 느꼈습니다. 부처님은 수행자에게 이 변화가 감옥에서 풀려난 기쁨과 유사하다고 설명하셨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던 자가 자유를 되찾았을 때 느끼는 기쁨과 오래된 빚을 갚고 나서 느끼는 편안함과 같다며 이를 통해 수행자가 얻은 해방의 본질을 설명하셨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과 빚을 갚는 것은 모두 해방의 감정을 느끼게 한다. 감옥에서의 자유는 모든 제약에서 벗어나는 것과 같고 빚을 갚은 후에 편안함은 장기간의 부담에서 벗어나는 것과 같다. 이와 마찬가지로 네가 다섯 가지 덮개를 제거함으로써 경험한 평화와 자유는 내면의 장애물에서 벗어나는 것과 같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다섯 가지 덮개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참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내면은 이전의 고통과 혼란에서 벗어나 완전한 평화와 기쁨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내면의 덮개를 벗어날 때 마음의 자유와 평화가 열린다. 다섯 가지 덮개는 내면의 감옥과 같으니 이를 제거함으로써 진정한 해방을 얻는다. 탐욕과 분노를 내려놓는 순간 마음은 무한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한다. 무지와 교만을 버릴 때 진정한 지혜와 겸손이 마음에 자리 잡는다. 내면의 장애물을 넘어설 때 우리는 감옥에서 풀려난 듯한 기쁨을 맞이한다. 빚을 갚은 후에 평안함처럼 다섯 가지 덮개를 제거하면 마음은 가벼워진다. 다섯 가지 덮개를 버리면 구름이 걷히고 푸른 하늘이 드러나듯 내면의 평화가 찾아온다. 분노와 의심을 제거하면 마음속의 어둠이 사라지고 진정한 빛이 비춘다.
자신의 탐욕을 벗어나는 것은 내면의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과 같다. 내면의 덮개를 제거함으로써 우리는 자유와 기쁨의 본질을 깨달을 수 있다. 내면의 장애물들이 사라질 때 마음은 장기적인 고통에서 해방된다. 무지와 교만을 내려놓는 것은 마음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다. 진정한 평화는 다섯 가지 덮개를 제거한 후 마음의 깊은 곳에서 찾아온다. 감옥에서 풀려난 기쁨처럼 덮개를 버린 후의 평안함은 삶을 새롭게 한다. 내면의 장애물을 제거할 때 우리는 자신을 진정으로 자유롭고 평화롭게 느낄 수 있다. 옛날 인도에 아사세 왕이라는 지혜로운 왕이 있었습니다. 왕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수행자들의 공덕과 그 결과에 대해 듣고자 했습니다. 그러던 중 왕은 부처님께 수행자들이 얻는 공덕의 본질과 그들이 경험하는 변화를 물었습니다. 부처님은 왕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사세 왕이여, 수행자들이 계율을 잘 지키고 다섯 가지 덮개를 벗어나게 되면 그들은 놀라운 공덕을 얻게 된다. 이 공덕은 단순한 외적 보상이 아닌 깊은 내적 변화와 평화로 이어진다. 부처님은 예를 들어 설명하셨습니다. 빌린 돈을 갚는 것이 어떠한가? 오랜 시간 동안 채무에 시달리던 사람은 그 빚을 갚는 순간 큰 해방감과 편안함을 느낀다. 이와 유사하게 수행자들이 다섯 가지 덮개를 벗어나게 되면 그들의 마음은 평화롭고 가벼워지며 깊은 행복을 경험하게 된다. 부처님은 계속해서 다섯 가지 덮개를 벗어난 수행자는 자신이 속박에서 풀려난 것처럼 느끼며 내면의 평화와 기쁨을 맛보게 된다. 그들의 마음은 이전의 고통과 장애물에서 벗어나 새로운 자유와 안정을 찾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은 한 예를 들며 설명하셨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 동안 감옥에 갇혀있던 사람이 자유를 얻었을 때의 기쁨과 같으며 혹은 장기간 동안의 빚에서 해방되었을 때 느끼는 깊은 안도감과 같다. 이러한 해방감은 내면의 장애물에서 벗어난 결과로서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느끼게 해준다.
이렇게 부처님은 공덕의 의미와 그 결과를 명확히 하셨습니다. 수행자들이 계율을 잘 지키고 다섯 가지 덮개를 벗어났을 때 그들은 내면에서 심리적, 감정적 해방을 경험하게 되며 이는 마치 모든 채무를 갚아내고 감옥에서 풀려난 것처럼 큰 기쁨과 평화를 안겨준다. 아사세 왕은 부처님의 설명을 깊이 이해하고 수행자들의 내면의 변화와 공덕이 단순한 외적 보상이 아닌 깊은 내적 성숙과 평화를 가져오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이로써 왕은 자신의 삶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욱 깊이 실천하고자 결심하였습니다. 내면의 장애물을 벗어날 때 우리는 진정한 해방과 평화를 경험한다. 다섯 가지 덮개를 넘어서면 마음은 자유로워지고 기쁨이 넘친다. 계율을 잘 지킨 자는 내면의 빚을 갚고 깊은 평안을 누린다. 내면의 장애물에서 벗어난 자는 감옥에서 풀려난 듯한 기쁨을 경험한다. 공덕은 외적 보상이 아닌 내면의 깊은 평화와 기쁨을 가져온다. 오랜 세월의 채무를 갚은 후의 해방감처럼 덮개를 벗어나면 마음의 자유를 얻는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내면의 장애물을 제거하면 진정한 평화와 안정이 찾아온다. 다섯 가지 덮개를 제거한 자는 삶에서 새로운 자유와 기쁨을 발견한다. 내면의 속박을 벗어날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느낄 수 있다. 진정한 공덕은 내면의 고통을 없애고 깊은 평화와 기쁨을 안겨준다. 계율을 잘 지키면 마음은 이전의 고통에서 벗어나 새로운 안정과 기쁨을 얻는다. 내면의 장애물이 사라지면 마치 감옥에서 풀려난 듯한 해방감을 느끼게 된다. 다섯 가지 덮개를 넘어서면 내면의 평화와 자유는 자연스럽게 찾아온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공덕을 쌓을 때 우리는 내면의 진정한 자유를 경험할 수 있다. 채무에서 벗어나 얻는 해방감처럼 덮개를 제거하면 마음의 깊은 평화를 얻는다. 옛날 인도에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마음의 깊은 평화를 찾기 위해 삼매와 선정의 단계에 대한 이해와 실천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표는 다섯 가지 덮개를 벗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 경험할 수 있는 고요함과 기쁨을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수행자는 부처님께 자신의 경험을 나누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그는 최근에 다섯 가지 덮개를 벗어나면서 삼매와 선정의 상태를 경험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환영하며 삼매와 선정의 정의와 그 체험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수행자여, 삼매는 깊은 정신적 집중과 고요함을 의미한다. 선정의 단계는 그 집중이 더욱 깊어지면서 마음이 완전히 하나로 모아지고 내면의 평화와 기쁨이 충만해지는 상태를 말한다. 이 단계에서 너는 외적 방해와 내적 장애물에서 벗어나 순수한 고요함과 깊은 즐거움을 경험하게 된다. 부처님은 삼매와 선정의 단계에서 얻는 정신적 집중과 기쁨에 대해 설명하셨습니다. 다섯 가지 덮개를 벗어나면서 너의 마음은 이전보다 훨씬 가벼워지고 충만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는 마치 오랜 시간 동안 닫혀있던 문이 열리며 맑은 공기가 들어오는 것과 같다. 너의 내면은 고요하고 기쁨은 자연스럽게 찾아온다. 부처님은 또한 아함경의 가르침을 예로 들며 선정의 단계에서 얻는 심리적 변화와 경험에 대해 설명하셨습니다. 아함경에서는 선정의 단계가 깊어질수록 마음이 고요해지고 외적 요소에 대한 집착이 줄어들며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다고 말씀하셨다. 이 상태에서는 모든 걱정과 번뇌가 사라지고 깊은 내적 평화와 기쁨을 경험할 수 있다. 부처님은 수행자에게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삼매와 선정의 상태는 단순히 일시적인 평화가 아니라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되는 진정한 행복과 기쁨이다. 이 상태에서 너는 참된 자유를 느끼게 되고 그 평화는 너의 삶에 지속적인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삼매와 선정의 깊은 의미를 이해하고 그 체험에서 얻은 평화와 기쁨이 자신의 내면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제 매일의 수행을 통해 이 고요함과 기쁨을 유지하고 그것을 다른 이들과 나누기 위해 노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삼매의 상태에서 우리는 내면의 고요함과 충만한 기쁨을 발견한다. 선정의 단계에 들어서면 마음은 하나로 모아지고 깊은 평화를 느낀다. 다섯 가지 덮개를 벗어난 수행자는 삼매에서 순수한 기쁨과 안정감을 경험한다. 삼매의 고요함은 마음의 모든 방해를 제거하고 진정한 평화를 안겨준다. 정신적 집중이 깊어질수록 내면의 즐거움과 평화는 자연스럽게 찾아온다. 선정의 상태에서는 외적 요소의 집착이 사라지고 내적 기쁨이 충만해진다. 삼매는 마음의 문을 열어 맑은 기쁨이 스며드는 상태이다. 진정한 삼매에서 우리는 내면의 평화와 기쁨을 깊이 체험한다. 선정의 깊은 집중 속에서 마음의 모든 걱정과 번뇌가 사라진다. 삼매의 상태에서는 모든 장애물과 집착이 사라지고 참된 행복이 찾아온다. 정신적 집중이 깊어지면 고요한 평화와 충만한 기쁨이 함께 온다. 삼매와 선정의 단계에서 마음은 진정한 자유를 느끼며 기쁨이 가득해진다. 선정의 상태는 내면의 기쁨과 평화를 깊이 체험하는 과정이다. 삼매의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마음의 순수함과 진정한 행복을 발견한다. 정신적 집중과 선정의 단계에서 모든 외적 방해가 사라지고 내면의 평화가 드러난다. 옛날 인도 깊은 산속의 작은 수도원에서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따르며 삼매와 선정의 상태를 경험하고자 했습니다. 이 수행자는 특히 다섯 가지 덮개로 인한 내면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삼매와 선정의 깊은 의미를 깨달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수행자는 부처님께 자신이 경험한 삼매와 선정의 상태에 대해 묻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자신의 내면이 어떻게 고요해지고 기쁨이 충만해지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부처님은 그의 경험에 깊이 공감하시며 삼매와 선정의 진정한 의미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셨습니다. 수행자여, 삼매는 마음이 깊이 집중되고 고요해지는 상태를 말한다. 이 상태에서는 외적 방해와 내적 장애물이 사라지고 마음의 본래 모습을 드러내게 된다. 선정의 단계에 들어가면 너는 내면의 모든 걱정과 번뇌가 사라지고 진정한 기쁨과 평화를 경험하게 된다.
부처님은 이와 같은 비유를 통해 설명하셨습니다. 삼매와 선정의 상태는 마치 오랜 시간 동안 감옥에 갇혀있던 자가 자유를 얻는 것과 같다. 또는 큰 빚을 갚은 후의 편안함처럼 모든 속박에서 해방되어 새로운 평화와 기쁨을 맞이하는 것이다. 부처님은 삼매와 선정의 상태가 단순히 일시적인 기쁨이 아니라 깊은 내면의 변화와 성숙을 가져오는 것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삼매에 들어서면 마음은 순수해지고 내면의 기쁨은 자연스럽게 흘러나온다. 이 상태에서 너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경험하며 그 평화는 너의 삶을 변화시키게 될 것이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삼매와 선정의 깊은 의미를 깨닫게 되었고, 이를 통해 얻는 평화와 기쁨이 자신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해했습니다. 그는 이제 삼매와 선정의 상태를 일상 속에서도 유지하기 위해 더욱 정진하며 그 체험을 다른 이들과 나누고자 결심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삼매와 선정의 단계에서 얻는 고요함과 기쁨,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내면의 평화와 자유를 경험하는 과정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수행자가 깊은 내면의 변화를 통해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찾는 모습은 부처님의 진리를 실천하는 데 있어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이 이야기는 삼매와 선정의 상태에서 경험하는 고요함과 기쁨, 그리고 이를 통해 얻는 심리적 변화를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설명하고 이러한 체험이 수행자의 내면에 미치는 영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요한 산속의 깊은 숲, 수행자의 발자국 소리만이 울려 퍼지네. 마음은 넓은 하늘로 열리고 별처럼 반짝이는 평화가 내리네. 내면의 장애물, 모든 속박을 벗고 삼매의 문이 열리면 고요함이 흐르네. 바람이 소리 없이 스며드는 곳, 마음은 푸른 하늘과 하나가 되네. 선정의 단계에 다다르면 기쁨은 맑은 샘물처럼 솟아나고 모든 걱정과 번뇌는 사라지네. 내면의 자유가 온전히 펼쳐지네. 비록 감옥에서 풀려난 듯 마음은 가벼운 날갯짓을 하며 날아오르네. 오랜 빚을 갚은 후의 평안처럼 삼매의 상태는 깊은 충만함을 주네. 부처님의 가르침이 밝히는 길, 삼매와 선정의 보배로운 길로 내면의 평화와 기쁨이 넘치고 진정한 행복이 마음속에 깃드네.
구름이 걷히고 하늘이 드러나듯 삼매의 고요함은 마음의 장막을 걷어내네. 기쁨의 바다에서 자유를 찾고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